아, 오우씨 여기 개꿀이야. 무조건 다 먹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, 어, 일단 다 먹었어요. 전당에 있는 것들 다 했고, 먹을 수 있고, 채웠고, 이거 갤러리, 아이스톤 까고. 자, 어, 요것도 이제 노려볼만 하잖아. 고! 나라는, 아, 두구야알라임이96 재료 오케 이거 이한번 먹으면 끝이에요. 전당 100. 오픈, 에이스. 8 0 네, 예, 선수 하나 얻으면 끝이에요, 이거. 여기서 이제 호돈? 호 이, 안 나왔고. 다시, 돌려. 카를로스 알베르토. 호돈이랑 카를로스 알베르토가 정배라던데. 일단 교황부터 합시다. 자. 94에서 100일 교환. 솔직히 뭐. 아이콘... 아이콘을 하나는 주겠지 까다보면 나라는 뭐를... 소울샤르 97 소울샤르 오 요렇게면 은 4장인가? 3장이네 카드는 진짜 멋있다 소울샤르 소울샤르가 이번에 뭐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비행기 삼성에 슈팅 1 0 1에 나쁜가? 이 정도면 <laughs> 이렇게 한번 94 플러스를 한번 돌려볼까? 교환으로 먹어야 돼. 브라질 교환으로 아! 리슈카 오얘좀없지 않나? 97다 돌려버린 게 아니야 포르투갈 96 96, 95네 브라질 스트라이크 주세요 아이콘 하나 주세요. 자, 아. 누가 아94재료콜러브 레전드 재료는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. 과연. 다섯 번 안에 뭔가 줄 것인가. 아. 탄코라도 줘. 오? 어? 아, 맞다. 하나 줬네요 하나 먹었다. 야, 여기서 주네. 데마로 코스 어제 겁나게 주더니, 오늘만 다섯 개 돌리고. 토요일보다 못나오는데 라스트. 브라질 한 번만. 이탈리아? 아. 스트렁. 오, 임모빌레 임모블레왜미가 없어? 언제 업그레이드할 거야? 100일 호돈을 못 먹으니까 저는 여기서 98호돈이라도 양민혁 그 토트넘 가는 게 확실한 진 거죠? 와안 나오네 호돈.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, 와... 여기서도 이제 잘안 주는구먼. 18 부스카스 와... 안 나와... <laughs> 잘 나오는 게 아니었구나. 몇 번째야? 와, 안 나와. 와, 진짜. 나왔다. 오케이. 자, 호돈 먹겠습니다. 98. 밑에는 괜찮나. 이 정도도. 호돈신 영접. 가자 브라질 스트라이커 98스탯시1 0 1이랑은 조금은 차이가 있긴 하더라고요. 아, 세미스테6 5 6 정도 차이 나긴 하던데. 그래도 오게또 뭐 괜찮지. 기본 개인기 레인보우야. 호돈 먹었으니까 이제 끝난 거지? 와 이거 금방 끝나네 진짜. 야. 한번 보자. 레머은 진짜 좀 애매하네. 영랜크런머 서바이스. 어 팀이 왜 이렇게 좋아? 다 30줄리.

움직임 좋아한다 나도 쏙날두 움직임은 확실히 좋네요. 진짜 지금 영 랭크 5 훈련인 거를 감안하고 본, 보고 있는데, 날 어우... 모든... 잘했다. 와, 움직임 진짜 공 받는 움직임, 그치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.. 와... 좋다. 이야. 이번에 그 스트라이커 없으신 분들은 호돈 씨는 진짜 좋은데? 뉴비 분들은 무조건 갖고 가시면 좋게 쓸수 있을 것 같고. 뭐, 무과금한테 이걸 준다고? 아, 호돈 씨하나만 해주자, 나도. 아. 하나는 정하고 하나만 더해 주자. 일행으로 제가 봤을 때 기본 2랭크 1 5훈련 정도 되면 얼추 성능이 나와요.